안녕하세요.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 회장 손혜영입니다. 제5회 졸업을 축하드리면서 온라인 개최로 얼굴을 뵙지 못해 비대면 교육을 하였지만은 앞으로 더 큰 모습으로 우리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평택교육지원청 교육장 양미자입니다. 2020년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 졸업식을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많이 어려운 한 해였는데 늦은 밤까지 이렇게 학업을 열중하셔서 졸업을 하시게 된 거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이 지속가능한 평택시의 미래를 위해 큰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시장 정장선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제 졸업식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직접 가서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하나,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돼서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모두 다 이해가 되시라 생각하고 있고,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우리가 서로 자유롭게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평택의 지속가능발전대학은 정말 유명한 대학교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작된 지속가능발전대학이고 또 다른 곳에서도 벤치마킹 할 정도로 이렇게 잘 알려진 대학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이 졸업식이 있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평택시는 큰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평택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가 또 세계 전체가 큰 변화의 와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4차 산업의 빠른 발전으로 인해서 세계가 급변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기후의 변화, 그리고 이 코로나 같은 질병의 큰 재앙이 급습 등 이 세계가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 평택은 또 팽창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이럴 때 시민 여러분이 같이 참여해서 우리 평택의 변화, 이 시대의 변화를 어떻게 같이 맞이하고 대처해 가실 것인지, 그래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것인지는 정말 저희 큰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커다란 과제를 같이 공동으로 노력하고 또 방법을 찾는 이런 지속가능 발전 대학은 정말 큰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뜻깊은 졸업식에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 졸업식을 계기로 해서 더 많은 고민과 연구, 그 다음에 공동의 그 대응 방안이 모색이 돼서 우리 평택에 큰 변화에 큰 역할을 해주시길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우리 손의영 회장님 그리고 모든 도와주신 분들께 큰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시 의회 홍선의 의장입니다. 평택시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두 달 동안 밤늦은 시간까지 강의를 들으며 고생한 졸업생 여러분의 노고와 열정에 감사드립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아울러 이번 제5회 지속가능발전대학 졸업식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손의영 상임회장님을 비롯한 평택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시민의 직접 참여를 유도하고 지속가능한 발전 가치에 대한 이해 확산을 위해 전국 최초로 개설되어 운영되고 있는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은 평택시의 지속가능발전 토대를 마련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졸업생 여러분들은 사회 각 분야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평택시를 지속가능한 도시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민관학 기업의 협력과 소통을 통해 지속가능 목표를 실천하며 평택의 미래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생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갑 국회의원 홍기원입니다. 2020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 수강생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강의를 듣기 위해 두 달 동안 불철주야 학업에 정진해 오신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유엔이 정한 지속가능발전 목표는 전 세계 인류의 상생과 발전이라는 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택시를 지속 가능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이 다양한 활동과 실천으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저 또한 평택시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통해 살기 좋은 도시, 모두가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한자리에 모여 졸업을 축하할 수는 없지만 화면 너머로 서로 기쁨과 축하를 나누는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열정에 찬사를 보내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새해 모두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유의동입니다. 2020년 제5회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의 졸업식이 있기까지 학습과 토론의 장을 만들어주신 손희영 회장님을 비롯한 협의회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의 평택이 있기까지는 환경, 경제, 사회 분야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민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지속가능발전대학에서 나눠진 고민들이 실천적인 대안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저 역시도 그 길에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지속가능발전협의회 부회장 김덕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지속가능발전대학 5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른 때하고는 다르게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분들은 개학 초기부터 지금까지 비대면으로 이 프로그램을 함께 해오셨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항상 저녁 7시에 여러분들이 함께 했던 이 자리가 이제 졸업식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하루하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배웠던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내년에는 평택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수립하고 지표를 만들고 그리고 실천하는데 구체적으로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배움이 다시 한번 평택 지역의 지속가능 발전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이런 자리가 이어졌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평택 지속가능발전대학 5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바쁜 시간을 쪼개 두 달 동안 평택시 지속가능발전대학의 문을 두드리신 졸업생 여러분들의 노고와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평택시를 지속가능한 도시로 만들기 위한 일에 졸업생 여러분들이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장기 비전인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민, 관, 학, 기업의 협력과 소통을 통해 눈앞의 현실로 만들어 평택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길 기원합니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회장 손동진입니다. 지속가능발전대학 5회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개최되어 얼굴을 뵙지 못하게 돼서 아쉽지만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축하드립니다.